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수이코인이 눌림목 구간에서 반등턴 목표가 전략에 대해서 빠르게 분석해 드릴 예정입니다. 어, 일단은 금리 인하 적절한 시점이더라는 이제 연설이 나오게 되면서 지금 가격적 급등이 우리 수이코인에 나오고 있는 상황이 되겠고요. 자, 구월, 시월 어디까지 목표가 대응해야 되는지, 그리고 지금 시점에 물려 계신 분들 추가 매수 타점은 어디로 잡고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 빠르게 분석해 드릴 거니까, 자, 눌렀다 반등하든 바로 가든 목표가 전략 잘 이용해서 수익 실현 극대화 전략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그제 본격적인 수이코인에 대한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빠르게 수익 챙길 수 있도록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제 이번에는 팔월 십일일 수이코인에 대한 타점을 공략해 드렸는데요. 천이백사십 원 밑으로 이제 타점을 잡아드리고, 자, 이제 팔월 십일일부터 팔월 십삼일까지 이틀 만에 이십육 퍼센트 정도의 단타 수익을 네, 이십육 퍼센트 정도의 이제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는데요. 어, 천만 원 기준으로 해서 이틀 만에 이십육 퍼센트면은 이백육십만 원, 이천만 원 기준으로 해서는 이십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면은 이제 오백이십만 원 정도의 이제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 이게 금액이 커질수록 네, 단타로 뭐 몇 천만 원씩 월, 어, 이제 수익을 챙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어, 이제 십에서 이십 퍼센트씩 끊어서 수익을 한 달 동안 열 번을 노려본다라고 했을 때 끊어서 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크게 이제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어, 가능한 거래량 터진 캔들에 눌림목 구간에서 반등하는 타점들 공략해서 계속 타이밍 잡아드릴 거니까, 자, 이번에도 이제 거래량 터진 캔들 눌림목 자리에서 반등하는 타점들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네, 단타 전략 세워가고 싶다. 그리고 네, 이번, 이번 주에 또 이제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 실시간으로 공유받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네, 카톡방 입장하시고 실시간 전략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수이코인의 지금 십오 분 봉상의 차트를 보면, 자, 이제 경제지표 발표와 연설이 시작되면서 세력들이 천백이십오 원, 천백삼십 원 캔들 위로 이제 대량의 매수세를 수반하면서 이제 돌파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위로 이제 목표가 전략은 상방 천삼백오십 원, 그 다음 추가 시세 천오백오십 원까지 네, 목표가 대응이 가능하다. 이렇게 좀 의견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천삼백오십, 천오백오십을 뚫어내고 우리 수이코인이 추가 시세 기록한다라고 가정하면, 자, 위로 상방 이천백 원, 그리고 그 다음 상방 약 이천육백오십 원, 요렇게 이제 전략 세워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자, 천삼백오십 원짜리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기록한다면, 자, 천오백오십, 그 다음에 이천백, 그 다음에 이천육백오십 요렇게 이제 목표가 대응 가능하니까 오늘 이야기 드린 내용 잘 이용해서 네, 저점 매수 타점과 반등자리 목표가 전략 잘 활용해서 매도 기회 잘 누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지금 시점에 이제 밑으로 천백 원짜리가 기준 캔들입니다. 이 구간 안 깨고 반등하면 저점 매수 추가 매수, 그리고 만약에 이탈하면 짧게 대응했다가 이 차 지지선 천 원 설정해 드릴 거니까요. 자, 천 원 손절 잡고 천백 원 부근에서 반등하는 타점 이용해서 단기적 관점에서 이 번 상승턴 천삼백오십 원 그리고 천오백오십 원까지 일 차 저항, 이 차 저항 목표가 대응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동 가격대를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기록한다면 상방 이천백, 추가 시세 이천육백오십 이렇게 전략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의 차트 간략하게 점검을 해보도록 하면, 어, 제가 이제 분석해드린 오만 오천오백 달러를 이탈하지 않으면서 지금 반등 시도 중에 있습니다. 위로 상방 오만 팔천 불까지 올라가는지, 그리고 오만 팔천 불 수준까지 비트코인이 올라오면, 자, 여기를 최근에 이제 돌파 못하고 저항받았어요. 그래서 이번에 저항받으면 단기 매도, 눌림목 재공략, 그리고 오만 팔천 불짜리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기록한다면 상방은 육만 불, 그리고 돌파하면 추가 시세 육만 오천 불까지 목표가 대응 가능하니까 이 부분 잘 이용해서 수익 실현 극대화 전략 함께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오 분 봉상 단기적으로 자, 지금 천백팔십 원 캔들, 천백칠십오 원 캔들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지금 반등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 비트코인, 알트코인 상승 구간으로 전환되는 상황이니까요. 조금 더 타이트하게 지지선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현재가 기준 천백칠십 원, 천백 원, 그다음에 천 원 이렇게 이제 기준 잡고 이제 단타 눌림목 저점 매수 기회 잘 이용하셔서 제시해드린 목표가 전략 활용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종목 선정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이제 저점에서 반등하기 시작하는 타점들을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단타 그리고 스윙으로 타점을 공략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보통 코인 시장이 한 달, 길어도 두세 달에 한 번씩은 폭락이 옵니다. 그런데 그 폭락이 왔을 때 장대음봉에서 손실을 확정짓는 게 아니라 어, 여러분들이 잘 기다리고 기다리고 공부하고 계셨다가 좋은 타이밍이 왔을 때, 네, 종목 선정 잘해서 타점 잘 잡아서 베팅을 했을 때 단기간에 뭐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보통 파동이 나오면, 어, 오십에서 백 퍼센트 네, 우리 스윙으로 또 크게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단타로도 끊어서 이십 퍼센트씩 네, 수익을 창출해 갈 수 있기 때문에 어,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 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단타 타점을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과, 그리고 이십 퍼센트 정도 뭐 금액에 따라서 다르겠습니다만은 천만 원 기준 이십 퍼센트면은 이백만 원 수익, 오천만 원 기준 이십 퍼센트면은 단타로 천만 원씩 수익을 꾸준하게, 어, 함께 만들어가고 싶다. 그리고 바닥에 공략했기 때문에 큰 리스크 없이, 그리고 조금의 손실을 감수하면서 위로는 오십에서 백 퍼센트 저점에서부터 크게 폭등 수익을 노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추천 코인들에 대한 전략들, 타점들 같이 가이드라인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